보통이 아니란 말이에요.
와,
지금부터 이천 원씩 가져가세요. 예.
이천 원은 그냥 봄, 여름에 막 입고 다니기. 이야, 세상에. 이렇게 이천 원짜리 옷 골라가면 얼마나 기분 좋을까? 요것도 지금 오천 원입니다. 어머니들 그냥 막 신고 다니. 아, 사만 원인데 얘도 주신다. 얘는요?
이것도 사만 원에.
야, 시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워커제이 칠 번 출구로 나갈 겁니다. 여기가 칠 번 출구예요. 동대문역 칠 번 출구로 나오시면 됩니다. 동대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두타 건물로 가겠습니다. 신발은 만 원씩 팔고 계시고요. 저는 지금 청계천 넘어가고 있습니다. 신평화 패션타운 이 건물 뒤편으로 가시면 일요시장입니다. 모자.
언니 잠바 어딨어?
사장님, 얘는 얼마예요? 얘는 만 원요? 이제는 정말 많은 분들 오시네요. 이런 가방은 얼마씩 하실라? 사장님, 얘는 얼마예요? 사만 원요? 옷들이 다 만 원 막 이렇게 하시는데 저쪽 뒤에 이쁜 옷들이 항상 좀 숨어 있더라고요. 이제 봄이 다가오니까 봄에 입을 수 있는 옷들, 또 여름에 입을 수 있는 옷들, 겨울 옷도 좀 싸게 지금 구입해 둘 수 있는 시기 같습니다. 뒤쪽으로 한번 쭉 살펴보세요. 가격 저렴하니까요. 뒤쪽도 한번 쭉 한번 살펴보세요. 전부 다 만 원씩. 지금 두꺼운 옷들은 막 세일 막 하시는구나. 지금이 기회입니다, 여러분. 사장님, 얘는 얼마예요? 예, 삼만 원. 엑스라지네. 삼만 원씩. 아, 이제 반팔티 입어야 될 것 같은데요. 날씨가 이제는 좀 더워져서 옷들이 아주 그냥 가벼운 옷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음, 전부 여러분 가격 저렴하니까요. 한번 동대문 가보시기 바랍니다. 봄에 입고 다니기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애들부터 시작해서 이제 뭐 <laughs> 어머니들이 아주 딸내미들 엄청 데리고 나오셨네. 옷이 매일매일 달라지는 것 같아요. 지금 딱 걸치고 다니고 안쪽은 반팔, 네, 이렇게 딱 입고 다니면 너무 좋겠네요. 옷 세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건 다 어머니들 봄에 입을 옷들.
딸하고 엄마 같이 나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빠, 엄마, 딸, 커플, 엄마, 딸, 커플. 요즘 분위기가 계속 이렇게 바뀌고 있습니다. 전부 다 천 원이다 보니까요, 외국인 분들도 시작해서 그냥 난리가 났습니다. 옷들이 전부 천 원입니다. 와, 다 택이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도 천 원. 동대문 주차장 입구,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일요시장이 시작됩니다. 어머나, 다 이천 원? 여기도 이천 원? 지금 어머니가 들고 있는 옷도 이천 원. 와, 진짜 대단합니다. 이런 거는 그냥 어르신들 이천 원은 그냥 봄, 여름에 막 입고 다니기 그냥 너무 좋다. 이런 것도 다 이천 원. 여성 칠 부 바지, 이것도 이천 원. 이런 거는 그냥 이천 원.
이천 원.
이야, 세상에.
완전 이거는 우리는 신제.
<laughs> 지금 모든 옷들이 이천 원입니다, 여러분. 이천 원에 많이 팔고.
이천 원, 이천 원, 메이커 이천 원. 또 왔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남자 거. 색깔 나갖고 이천 원 팔고 있어, 지금.
와, 와, 세상에. 이게 이천 원 말이 됩니까? 입구부터 그냥. 와, <laughs> 네. 말이 안 돼요. 친구랑 둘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이천 원짜리 옷 골라가면 얼마나 기분 좋을까?
끌려서도 있고.
와, 산대. <laughs>
일곱 시부터 다 팔잖아.
아침 일곱 시부터 다 팔렸어요?
장사한 사람들, 가게 있는 사람들이 싹 팔이.
음, 야, 아주 알뜰 쇼핑합니다. 알뜰 쇼핑해. 야, 그냥 본인 취향에 맞는 신발 골라서 만 원씩에 어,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부담 없네요. 가격들이 전부 다 만 원이네요. 음, 이런 것도 그냥 막 신고 다니기엔 좋겠다. 와, 진짜 신발 이런 거 얼마 할까? 사장님, 얘는 얼마예요? 만 원. 와, 이 구두는 얼마예요? 와, 진짜 전부 그냥 오천 원입니다. 여기 그냥 대박이 났네. 막 우산도 이제 고르시고 막 신발도 고르시고. 우산 이천 원. <laughs> 우산 이천 원. <laughs> 그냥 뭐 천 원, 이천 원이면 해결이 됩니다. 어이구, 이제 막 등산 시즌이 다가왔잖아요. 그래서 지금 막 등산복 막 고르시느라고 다 뭐 이천 원, 삼천 원 이렇게 하니까요.
야, 새 신발은 전부 다 만 원씩입니다. 아주 만족도가 아주 높으시네요. 다들 뭐 너무너무 괜찮다고 물건 그러시면서 열심히 구매하고 계십니다.
어, 우리 사장님 먼저 번에 올려서 나왔더라고. 유튜브에 나왔어.
<laughs> 오천 원.
아. 아니, 이 옷을 봐, 글쎄, 옷을, 이게.
이거 젊은 사람들 좋아하겠다. 이거 딱 사이즈가.
응? 아니, 싸구려 같은 얘기도 안 해. 이게 면이야, 면.
이 사장님은 뒤로 가야 됩니다.
오천 원이야, 오천 원. 나 한번 찍어서 올려줘. 아, 이런 거 다 오천 원이야.
<laughs>
이거 봐. 내 얼굴도 찍어서 올려줘.
얼굴 찍어달라고요?
그래, 손님들이 찾아오지.
<laughs>
자, 자, 오천 원이야.
야, 팔렸다, 팔렸어 또.
진짜. 아니, 잠바 이거 다 팔았잖아.
오늘 다 팔렸어요? 만 오천 원씩. 와, 깨끗하다 진짜. 때 하나 안 묻었다. 여자분들 그냥 가볍게 입을 수 있는 옷들이 이제 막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요것도 지금 오천 원입니다. 어머니들 그냥 막 신고 다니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얘도 오천 원. 그냥 몇 달 신고 다니다가 그냥 버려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백삼십, 이백사십, 이백오십 쭉 그냥 사장님 마음대로 지금 팔고 계세요. 얘도 오천 원이에요. 얘도 흰색이 있어요? 흰색은 다 나갔어요?
없어요. 다, 다 팔렸어요.
나갔나 보다.
없어요.
다 팔렸다네요, 흰색은.
예.
베트남에서만 사도 이거 한 만 오천 원, 이만 원 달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오천 원입니다, 여러분.
예, 원래 이만 팔천 원.
와, 여기는 오천 원, 여기는 만 원. 신발 아주 그냥 엄청나게 싸게 팔고 계시네요. 이거 한 다발에 진짜 얼마란 얘기야 이거. 사장님, 얘는 얼마예요, 한 다발? 칠천 원? 예. 몇 개요 이게? 열 개에 칠천 원이요? 하나에 칠백 원 꼴이네. 와, 대박이다. 여자분들이 아주 그냥 난리가 났네요.
위에서 보면 요게 그거야.
난리가 났어.
그러니까 잘 모르겠으면 요렇게 나처럼 봐봐요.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뒤집어. 이렇게. 자, 그러면 별의별 게 다 나와. 자, 못 보던 것도 나와. 예?
야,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자, 못 보던 것도 나와. 이천 원 떼다가 오천 원씩 팔아도 돼요. 예? 자, 지금부터 이제 이천 원씩 가져와, 이천 원씩. 그냥 이거 다 원가다, 이 원가다 안 떼는 그냥 드리는 거야. 자장 이천 원씩. 엄마 몇 개, 몇 장이야? 일곱 개? 몇 장이 아니란 말이에요. 요 하나가 뒤집었어.
와, 이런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 그냥 하나에 이천 원씩 그냥.
뒤집었어. 그 대신에 이건 양심적으로 저 몇 장 가져갈게요. 예. 저 몇 장 가져갈게요. 양심적으로 가져가세요. 지금부터 이천 원씩 가져가세요. 예. 자, 부탁드리는 거는 양심적으로.
그냥 뭐 소금부터 그리고 간장까지 별별 게 다 나옵니다. 정말 정말
네, 네.
가격 저렴합니다.
무난한 거는 요거 두 개 잘 나가고요. 그래도 좀 쨍한 거 하시고 싶으면 요런 거.
아, 여기는 여자분들 옷 같은데요. 전부 오천 원입니다. 한 장에 새 옷들인데 오천 원에 팔고 계시는데 여기는 젊은 분들 엄청 많이 모여 계시네. 또 앞에만 보지 마시고, 아이고, 또 삼천 원 주고 구입하신 것 같아요. <gasps> 와, 야, 딱 좋죠 여러분. 그냥 만 원에 그냥 새 거고 구지도 아니고 딱 요런 게 이렇게 보인다니까요. 요 친구한테 선물해주고 싶지 않으세요? 청자켓 팔릴 거라고 했죠? 네, 팔렸습니다. 청자켓이 팔렸어요. 안 팔리면 제가 살라고 했는데 제가 양보를 해드렸습니다.
그거 사만 원인데 그거 사시면 내년까지 쓰셔도 돼요. 이거 연도 내년까지 쓰셔도 되고, 요거 사시면 클렌징 요거를 서비스로 드려요.
아, 아, 사만 원인데 얘도 주신다.
선물로.
얘는요?
요것도 사만 원에 이것도 요거 하나 서비스. 요것만.
와,
요것만 이렇게 해서 서비스.
이 딥클린이에요?
립크로즈.
미백? 얘 얼마 나갔어 오늘?
세 박스. 요걸 통으로 해서 세 박스.
얘 얼마예요?
하나에 삼천 원, 두 개 오천 원.
하나에 삼천 원? 두 개에 오천 원.
두 개 오천 원.
이야, 기가 막힌 가격이다.
장사하시는 분들이 와서 많이 사가지고 가시네요.
음, 어, Made in Korea 오리지널.
Mana bu ikkalasi badandagi mana bu.
어, 이거 오리지널이야. 아니, 말처럼 나 주인 아닌데?
이거 주세요.
사장님! 이거 내 친구 이거 빨리 줘. 이거 빨리 줘. 친구. 아, 애들 서비스 달라는데 이거 애들 뭘 줘야 되나? 애들.
아니, 이만 원 줘보면 저기서 씨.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이거 얼굴 가려도 돼.
야, 두 개씩이나? 와, 와, 두 개.
디스카운트 해주고.
빨리 집어넣어, 빨리 집어넣어, 빨리 집어넣어, 가방에. 오늘, 오늘, 오늘 나이스 성공했어. 아! 아! <laughs> 오늘 성공했어. 이거 어떻게 쓰라고요?
얼굴에 표 바르고 십 분 있다가 세수하세요.
네. 네.
그러면 피지며 모공에 있는 게 때가 쪽쪽 빠지고 화이트닝 효과까지 있습니다.
아. 이야.
인터넷에 검색 한번 해보세요.
네. 얘는 그러면 세럼인가요?
에센스
세럼?
앰플 같은데, 아, 세럼.
세럼.
네, 에센스보다 더 좋은 거죠.
여기 사장님이 저뿐만 아니라 말 이쁘게 하시는 분들 이렇게 선물 하나씩 화장품 서비스로 주시네요. 어? 엄청납니다. 여기는 아주 조용조용하게 아주 장사가 잘 돼요.
두 장에 삼천 원이래.
네, 와, 두 장에 삼천 원. 야, 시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마감 시간입니다. 예. 천오백 원 막, 와.
시계가, 어이구야, 세상에. 시계가 삼천 원이네. 시계가 삼천 원. 동남아보다 더 쌉니다, 여러분. 야, 근데 지금 다 오천 원에 팔고 계시고요. 뭐 등산 바지부터.
워커제이예요?
아버님, <laughs> 네, 맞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떻게 혼자 오셨어요?
네네.
아, 뭐 많이 사셨어요? 저도 지금 가방에 꽉 차서. 아, 네. <laughs> 아이고, 이렇게 또 목소리로 아신다 그래서. 야, 이거 봄에 이제 입으시면 딱 좋겠다. 이거는 나이대 안 가리고 젊으신 분들도 너무 좋겠다. 갑자기 이곳이 젊으신 분들의 hot place로 자리매김하고 있네요. 와, 오천 원씩이니까 너무 부담이 없잖아요. 옷들도 디자인이 좀 이상한 것도 아니고 디자인들도 괜찮은 옷들이 가볍게 가볍게 그냥 입을 수 있는 옷들 커피 한 잔 값에 구입 가능하니까요. 갑자기 이곳이 우리 이십 대 분들한테 인기가 많아졌습니다. 아, 사람들 그냥 청바지부터 오, 옷 사느라고 그냥. 아, 정말 엄청 많은 분들 오시네요. 만 원짜리 옷들
이건 얼마짜리요?
전부 다 만 원이래요. <laughs> 흰색 반팔티 오천 원에 파는데, 와, 반팔티 대단합니다, 여러분. 이제 여기가 젊으신 분들이 엄청 많이 나오는 어떤 그런 장소로 만들어졌어요. 가방이 점점 이제 많아지시고 계세요.
Uh-oh.
또 가방 필요하신 분들 한번 오셔가지고 구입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사장님 대부분 가방이, 어, 가죽 제품들이거든요. 사장님도 소가죽 그리고 물소가죽 제품들 많이 들고 나오시네. 지금 이런 거? 어, 이런 것도 이제 들고 나오시네. 여행 가방 되면서, 어, 이렇게 멜 수 있는 가방, 네, 옆으로 이렇게 들 수 있는 가방인데요. 만 오천 원이요? 네. 와, 사장님 싸게 파시네. 이쁜 가죽 가방들 많으니까요. 한번 이렇게 뒤로 오셔가지고 쇼핑 한번 해보세요.
오늘도 일요시장 한 바퀴 돌아봤고요. 구독자 여러분들 쇼핑에 많은 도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장 그리고 다음 여행지에서 구독자 여러분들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